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식탐 많은 거미입니다. 개인 사정으로 영상이 늦은 점 먼저 사과드리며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치앙마이 시내를 벗어날 예정인데요. 가기 전에 카페 아마존에서 카페인 충전을 하고 가겠습니다.
Where are you going now?
Coffee shop.
아,
And lunch and then walk. Here.
사티카
You wanna take car or the walk down?
walk.
แต่ถ้าเดินจะได้ถ่ายรูปเยอะค่ะ
Wow, nice waterfall. Very nice.
자연 친화적인 정원과 리조트 건물들 사이로 멋진 폭포가 보입니다. 하룻밤 정도 묵고 싶은 리조트 건물과 상류의 폭포에서 시원하게 떨어지는 물이 흘러내려와 돗자리 깔고 백숙에 소주 한잔하면 딱 좋을 분위기입니다. 커피 캠프라는 이름과 걸맞게 의자와 테이블도 캠핑용품으로 설치해 놓았습니다. 그럼 폭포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메리카노가 백 바트로 제일 싸고 음, 이백오십 바트 티 세트가 제일 비쌉니다. 가격은 생각외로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This flower name?
ลีลาวดี ลีลาวดี
닐라워디? 너 모르지 이거? 플라 플란지파니 플란지파니. Slow, slow cornering. 오.
점심을 먹으러 프라우드 푸파 리조트 치앙마이에 왔습니다. 뭔가 신전 입구 같은 곳을 지나니 아름다운 나무다리가 나옵니다. 일 박에 십삼만 원 정도 하는 리조트라 그런지 입구부터 치앙마이 리조트답게 아름답게 꾸며놓았습니다. 정원은 작지만 아기자기하게 잘 꾸며놓았습니다. 동화에 나올 것 같은 나무 미끄럼틀과 리조트 건물, 그리고 작지만 수영장도 있습니다.
그럼 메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나름 리조트 레스토랑이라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백 바트 이하 음식은 없고 백 바트 후반부터 시작하여 삼백 바트까지 정말 다양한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만만하게 시킬 수 있는 볶음밥과 이름을 까먹은 해산물 샐러드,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태국식 오믈렛과 모닝글로리 볶음, 네 가지 요리와 사이드로 밥을 추가했습니다.
음, 알로이. 오늘은 알로이. 음, 음, 양이 작네. 가격에 비해. 이 집 볶음밥은 좀 아니에요. 전혀 고솔고솔하지 않고 찐득찐득해요. 야무쌤. 어, 매워. Spicy. 어.
Every salad spicy.
모닝글로리 얹어가지고.
밥도 먹었으니 좀 걷기 위해서 여왕 시리킷 식물원 안에 있는 캐노피 웍스에 왔습니다.
우!
Queen Sirikit Botanic Garden의 하이라이트인 캐노피 웍스는 열대우림 숲을 하늘길을 걸으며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And we go to Wonder Cafe. Yeah. Here. He looking very, look very nice. That guy.
원더카페는 핑강 주변에 비교적으로 최근에 생긴 카페이며 크게는 실내에서 앉아 식사와 음료를 즐길 수 있는 건물 두 동과 철교 옆으로 핑강을 바라보며 낭만적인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야외 좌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야외 좌석 쪽은 여러 명이서 앉을 수 있는 좌석과 이 층에서 강변을 볼 수 있는 실내 좌석, 그리고 철교 옆으로 강변을 바라보며 연인끼리 행복하고 로맨틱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좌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야외 좌석 건너편에 있는 원더 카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No.
강변 좌석과는 백팔십 도 바뀐 힙한 분위기입니다.
Know that they ride or die. I keep boys by my
어둠이 깔리고 조명이 들어오면 강변 쪽 좌석들은 낮보다 더 아름답고 로맨틱한 카페로 바뀝니다. 오후 일곱 시부터 붐비기 시작하니 그 전에 가셔서 자리를 잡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치앙마이 여행은 마무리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